어느덧 다시 벚꽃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분홍색, 연분홍색의 벚꽃을 활짝 피우고 있는, 이게 가지가 다른 거에 비해서 늘어져서 이렇게 꽃이 피는 능수벚꽃입니다. 예, 수양벚꽃이라고 하고요. 예, 능수벚꽃이라고도 하죠. 예, 벚나무 중 가장 멋들어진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멋들어진 벚꽃이 한창 흐드러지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네, 벚꽃이 이렇게 가지가 휘휘 늘어져서 활짝 피었습니다. 연분홍빛이고요. 지금 꿀벌들이 아주 많이 날아왔어요. 날아와서 어, 지금 꽃가루를 채취하느라고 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가장 아름다운 벚꽃, 수양벚꽃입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모습으로 꽃을 피우는 벚나무가 바로 이 수양벚나무 같습니다. 오늘은 산 자락에 있는 벚꽃 오솔길을 찾아왔는데요. 봄바람이 좀 불면서 좀 쌀쌀한 날씨인데요. 어, 여긴 지금 이렇게 산 자락에 벚꽃이 날려서 이렇게 눈처럼 하얗게 쌓여 있습니다. 벚꽃에는 비타민 A, B, E를 비롯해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예로부터 숙취나 식중독을 해독하는 데 사용되어 왔고요. 이 벚꽃에 피부 미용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현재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벚나무에는 산벚나무를 비롯하여 왕벚나무, 그리고 수양벚나무, 올벚나무, 잔털벚나무, 겹벚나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벚꽃의 색깔은 분홍빛과 흰빛 두 종류가 있는데요. 보통 꽃몽우리 상태에서는 분홍빛을 띠다가 활짝 개화하게 되면 흰빛으로 바뀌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한 가지가, 네, 우리는 보통 이 벚꽃을 일본의 국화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실제로 일본의 국화는 지정된 바가 없습니다. 네, 이 벚꽃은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꽃일 뿐 그들의 국화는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그런 상식인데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한때 벚꽃이 일본의 국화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벚나무를 전부 베어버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벚꽃은, 이 벚나무는 일본의 국화가 아닙니다. 일본인들이 벚꽃을 좋아하는 것만큼 우리나라 사람들도 벚꽃을 좋아하죠. 그래서 우리는 벚꽃 축제도 하고 벚꽃 놀이도 하고 또 벚꽃으로 차를 만들기도 하고 벚꽃 길에서 가족들이나 연인들, 친구들과 함께 길을 함께 거닐곤 하죠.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벚꽃에 관한 기록은 일본이 아닌 우리나라 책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백육십오 년에 기록이 고려시대 일연 스님이 쓴 삼국유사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일본이 벚꽃의 원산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벚나무의 원산지를 일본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데요. 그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에, 그렇다면 에, 이 벚나무, 이 벚꽃의 유래는 어디서 시작됐을까요? 에, 학자들의 연구에 의하면은 우리나라 제주도에 왕벚꽃나무가 있는데요. 한라산 해발 오백 미터 이상 되는 곳에만 자란다고 합니다. 이 왕벚꽃나무가 바로 벚나무의 할아버지 뻘 되는 그런 나무인데요. 이 왕벚꽃나무가 바로 이 벚나무의 할아버지 뻘 되기 때문에 벚나무의 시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본 왕실은 천팔백육십구 년 이후로 이 벚꽃을 자신들의 상징으로 여겨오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이 벚꽃을 일본의 상징으로 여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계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던 몽골의 징기즈칸, 징기즈칸의 몽골 군대가 전 세계를 평정하고 결국은 고려를 넘보게 되는데요. 고려는 이에 맞서 강력한 저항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저항 가운데에서 팔만 대장경 목판을 만들어서 부처님의 힘을 빌어 몽골군을 물리치고자 팔만 대장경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이 팔만 대장경 목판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최근에 이 산벚나무로 만들어졌음이 밝혀졌습니다. 이 벚나무에 관한 기록은 임진왜란 당시 우리의 영웅이셨던 성웅 이순신 장군께서 지은 안중일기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장군께서는 이 벚나무 껍질을 평안도와 함경도 등지에서 곡물로 바쳐 오게 되면은 이 벚나무의 껍질을 활을 만드는 용도로 사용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습니다. 네, 또한 그 효종대왕께서는 북벌을 계획하시면서 서울 우이동에 수양벚나무를 심게 하였고 그것을 활의 재료로 사용하고자 하였다 합니다. 북벌 계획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세종대왕의 뜻이 서려 있는 수양벚나무입니다. 네, 이 벚꽃은 다른 꽃과 좀 달리 한 번에 일순간에 어느 순간 폈다가 또 어느 순간 갑자기 떨어져 버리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올해도 벚꽃이 어느 순간에 확 폈다가 지금 이제 오늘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바람이 불면서 이제 벚꽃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일본이라는 나라가 역사가 시작된 것은 우리나라 고대 국가인 백제와 깊은 연관이 있죠. 물론 백제뿐만 아니라 가야, 신라, 고구려 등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는 나라인데요. 일본의 성립에 중요한 영향을 끼쳤던 백제에서 백제가 멸망한 후 일본 건국의 주요 세력이 되었던 백제 왕실은 아마도 자신들의 고국인, 자신들의 고향인 웅진 곰나루에 피었던 이 벚꽃의 향수를 못 이겨서 그리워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벚꽃이 이렇게 산자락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벚나무의 주요 서식지는 우리나라와 일본, 예, 중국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제주도의 한라산은 이 벚나무의 원산지 중에 원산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벚나무가 시작된 곳이 바로 제주도입니다. 따라서 벚꽃이 일본의 국화라는 그러한 잘못된 상식은 이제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길가에서 벚꽃을 보았을 때 일본을 연상시킬 필요가 없는 겁니다. 벚꽃은 우리의 꽃이며 또 일본의 꽃이며 중국의 꽃이죠. 굳이 원산지를 따진다면 우리나라인 것입니다. 벚꽃의 원산지, 벚나무의 원산지는 바로 우리나라입니다. 보통 벚나무는 잎과 꽃이 같이 나오는 반면에 이 왕벚꽃나무는 꽃이 먼저 피고 나서 잎이 나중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꽃 받침통과 요 꽃자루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솜털이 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솜털이 나와 있는 것은 왕벚꽃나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받침통이 이렇게 게롬하게 생겼습니다. 꽃받침통이 좀 더 동그랗게 통통하게 생긴 것은 수양벚꽃의 꽃통이고요. 이것은 왕벚꽃나무의 꽃통입니다. 꽃자루와 꽃받침통에 이렇게 잔털이 나 있는 것은 왕벚꽃나무의 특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왕벚꽃나무의 꽃은 하얀색 꽃이나 약간 연분홍색의 꽃을 피우는데요. 어, 한 곳에서 보통 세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꽃대가 나와서 꽃을 피우고요. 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꽃자루와 요 꽃통에, 꽃받침통에 이렇게 잔털이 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오가피 나무를 이렇게 이제 섰다 보니까 예, 멀찌감치 이런 예, 분홍색 예, 꽃몽우리가 보입니다. 그래서 다가와 봤더니 예, 이런 나무입니다. 네, 이 나무는 지금 잎이 마주 나 있는데요. 잎 자루가 거의 보이지 않죠. 잎 자루가 없이 거의 그냥 줄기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마주 나 있는데요. 위에 이렇게 꽃몽울이 맺혀 있습니다. 취산 꽃차례로 꽃이 피고요. 아직까지 꽃이 개화하지 않은 겁니다. 꽃몽우리 상태인데요. 꽃이 길죠. 이게 이제 꽃을 펼치면은 꽃 그 분꽃이라고 우리 화, 화초로 키우는 분꽃과 닮았다 해서 이 나무 이름을 분꽃나무라고 하는데요. 예, 요거와 비슷한 것이 이제 섬분꽃나무도 있고 또 개회나무나 뭐 정향나무 같은 것도 꽃이 제가 보기에는 유사합니다.
뭐 산에 자라는 분꽃나무고요. 아직은 꽃이, 아직은 꽃이 피지 않았는데 여기 지금 하나가 펴 있네요. 이렇게 꽃이 하나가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꽃잎 다섯 장이고요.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약간 분홍빛을 띱니다. 이것이 분꽃나무고요. 이 산에는 분꽃나무가 상당히 많이 자라고 있는데 아직 개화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추위와 더위에도 강하고 또한 그 소금기가 있는 바닷가 주변에서도 잘 적응해서 자라고 또한 그 도시의 그 생태에서도 잘 적응하는 그러한 식물이기 때문에 조경수로도 꽃이 예뻐서 각광받고 있는 그런 식물입니다. 근데 이곳에는 분꽃나무가 예, 꽃을 활짝 피웠네요. 조금 더 이제 햇빛이 잘 드는 곳이고요. 예, 나무가 아까보다 좀 작습니다. 키가 한 일 미터 한 삼십 정도 돼 보이는데요. 이 분꽃나무는 키가 큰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 미터 이상 이렇게 키가 큰 것은 보지 못했는데요. 보통 한 이 미터 정도까지 크는 것 같습니다. 이, 삼 미터 정도. 이렇게 보면은 잎이, 아, 꽃도 이렇게 분꽃처럼 우리가 화초로 키우는 분꽃, 옛날에 보면 까만색 씨앗을 맺는 분꽃 있지요. 그 분꽃과 같은 그런 모양의 꽃을 피우기 때문에 분꽃나무라는 이름이 붙은 건데요. 잎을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마주나기를 합니다. 양쪽 마주나기를 하면서 잎자루는 거의 보이지 않고 바로 그 줄기에서 바로 양쪽으로 갈라지는데요. 약간 그 톱니가 가장자리에 있고 또 뒷면은 약간 아, 뿌연색을 띱니다. 잎에 잔털이 나 있는 분꽃나무고요. 향기가 무지무지 좋습니다. 분꽃나무가 이제 꽃을 피우기 시작했고요. 이곳에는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